혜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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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봐.
아, 일로. 일로 봐라.
다음 손님들을 위해서 좀 끝까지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자가세선 우리 이제 충무 갔다 왔다고 얘기해줘야지.
김윤지, 그 방에 나가지 마.
네, 그거 앉아. 나 올려가 먹어, 흘리지 말고.
절로 가면 제주도나 전라도 방면으로 갈 적에 배들이 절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달리고 있는 이 바다가 바로 역사의 현장, 한산대첩을 이충무공께서 해주고 있습니다. 유인을 해가지고
와, 이거는 뭔데? 자, 이모야 봐라.
자, 여러분 우측 죽도를 통과하고 나니까 저 앞쪽에 전쟁을 마치시고 이 섬에 먼저 올라가셔가지고 갑옷을 풀었다 해가지고 풀해자 갑옷 갑자 섬도자를 써서 백갑도라고 불리고. 자, 그리고 여러분 좌측 때문에 쓰레기 같은 거 좀 챙겨가 주시고 본선 좀 깨끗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 왜 그러냐면은
빨리 싣고 올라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엄마 지금. 그래. 같이 서로 같이. 자, 하나, 둘, 셋.
아들이 아이고 완전 아들이 완전 어 미안하다. 아들이 완전 그거 하네.
아, 절대 안 나.
아니.
요인에게 아파.
깜짝이 보이소 안 되겠습니다. 자, 내가 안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하나, 둘, 셋. 찍으세요. 야, 그럼 가서
손 건들지 마라.
지금 찍고 있나?
나중에 해, 나중에.
담비야, 니 한 판 안 찍을래? 빨리 온나?
찍고 있나? 네, 지금 찍고 있어요. 편집해갖고 나중에 입하고 왔어, 입하고. 옛날에 여기에 이순신 장군이 살았거든. 이순신 장군이 이게 원래 물이 깊었는데 이순신 장군 물을 너무 많이 먹어요. 지금 봐요. 물을 다 하고 있어. 보세요.
껌, 우리 어떤 껌.
카메라가도 한번 물러나갔어.
저 아저씨 아줌마 오네. 한번 찍어달라 하죠. 저기 사이좋게 오는데 팽갈라.
바로 보는 히로마.
됐다. 그런데 이거 사진 찍으면 너무 넓거든.
됐습니까?
아니 사진 한번 찍자. 왔다 갔다 해도 괜찮아요. 계속 이러고 있어요. 내 혼자만 왔다 갔다 해. 아니 오늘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
뭐 해야 되겠지? 다 들어가신다.
다 들어가는. 응. 빨리 저 아저씨 빨리 와. 찍어라.
아저씨.
사진 좀 찍어줬어. 한기현
김치.
김치.
야,
씨. 내 얼굴 안 보여. 완전 판다 깼다 지금.
저번에 텔레비전에 한번 뭐야? 그 오염시? 촬영에 나가봤어요? 서울 상공이 완전히 오염. 위에는 말고 통째로.
부산도 그래요. 아니 전국적으로 최악의 이 농도가 부산이 1위래요. 우리가 물 주면은 막 오고 그런 데가 정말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저기 뭐야 직원들이 퇴직을 했잖아. 명예퇴직을 해도 나가지를 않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겨워서라도 다른 데 나갔으면 도시로 나갈 건데 직원 뭐 자기가 조금만 있으면 그만 직원.
아니, 내가 빙 도는 줄 알고 그냥 브라보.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싸움 잘하는 어르신.
옛날 거북선.
어?
검정 맞구만.
예?
검정 맞아요.
금정 맞기는 맞인데 오죽은 이 마디가 짝짝짝 해갖고 그것이 알아요.
요즘 뭐 자꾸 오래 가다 보다 뭐 잡종이 생기는 거지. 아, 저 잡종들이 있네, 저 봐. 네? 제가 그 흰 잡종 있네.
힐.
어.
야, 그래도 몸에 이게 괜찮아.
안 아파 그래도. 그게 말고 팔이 안 아프다고.
너무 땡겨놨다, 그거.
그래.